어, 수요가 저 너무 잘 양치하는 걸 좋아해요. 장난치고.
어, 이거 잘 지금.
제시카가 너무 아, 탈 수 있나 우리 근데?
다 타, 다 탈 수 있어, 다 탈 수 있어.
갑니다.
갈게. 네, 갑니다, 아버지.
어, 갑니다.
이 눌러졌겠다.
사람이 너무 많지 진짜 꽉 찼다 그치?
예, 예.
예. 예, 많차.
와 꽉 찼다.
난리다.
꽉 찼어.
어.
야, 조금이 친다 조금이 친다.
왜, 왜, 뭐가 불편한데? 뭐가 불편해?
제발 아무도 안 타기를.
뭐가 불편해? 뭐가 불편해?
아 저거 버튼 누르고 싶거든.
사람이 너무 많아.
아,
안녕 채 잘가.
자 삼촌이 찍네.
버튼, 모자 귀엽네. 버튼이 누르고 싶어.
천아.
다 놀리려고.
어, 누가 치고
야 자면 기절이다 기절.
다 타면 자겠다.
어 자탄 바로 간다.
아니 아니야 조금 아니야.
차 타면 타면 집에 가면 안 일어나요.
그러니까 또 깨지. 그러니까 차에서 좀 재워야 돼. 잠 표정이 너무 심해. 간다 간다 간다.
갔다 갔다 갔다.
러브 러브 러브. 핑크봉.
갑니다 우리 갑니다. 너 어디 갈긴데? 너 어디 갈긴데?
안녕.
가자.
또 봐요.
시우 모자 좀 씌워야 돼. 엄마 시우 모자 좀 줘봐.
예.
추워가지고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콧바람이 세고 싶을 것 같고. 가자.
어이 멋있네 모자.
어. 찾을 데 없어가지고 여기 벽에 대놨어요. 여기 슈퍼. 예. 들어갔다가 시급해 시급.
안녕 안녕.
삼촌, 삼촌, 추석 때 만나요.
만나요.
추석 때 만나요.
만나요. 눈이 풀렸는데.
어, 눈이 풀렸습니다.